안녕하세요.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골프장 중에 좀 안 좋은 점들, 잘못된 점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사 인 필수, 그리고 카트비, 그리고 세 번째는 음식물 반입 금지, 그리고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골프장 티잉 구역의 매트입니다. 이 매트는 제 기준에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명문구장 혹은 좋은 코스와 안 좋은 코스를 구별하는 기준이라고 저는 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야, 여기 코스 참 좋네. 야, 재밌다. 관리도 너무 잘 돼 있고 하다가도 갑자기 티잉 구역에 매트가 나오면요, 저는 그냥 실망을 합니다. 아, 내가 너무 좋게만 봤나? 오, 여기 왜 매트가 있지? 이렇게 코스가 좋은데 여기다가 매트를 굳이 놓을 필요가 있을까? 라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우리나라처럼 아주 더운 날씨가 있고 또 추운 날씨가 있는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막 밟고 그 위에서 샷을 하는 티잉 구역을, 그 잔디를 좋은 상태로 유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런데요, 그걸 잘 유지하는 것이 골프장입니다. 매트 놓으면요, 뭐 간단하고 편하죠. 티잉 구역이에요. 뭐 신경 쓸 일도 없고요. 만약에 매트 좀 닳으면 그냥 갈면 되잖아요. 그건 바꾸면 되는 거니까요. 심지어는요, 그 매트조차도 오래돼서 미끄러운 곳도 있고요. 그리고 매트에 펜스 같은 거를 쳐놔서 그 밖에 나가서 샷을 못하도록 그렇게 하는 골프장들도 있습니다. 정말 아주 꼴보기 싫은 그런 골프장입니다. 저는 코스에서 매트는 반드시 추방돼야 한다고 늘 주장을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트가 있습니다. 매트가 있잖아요. 그리고 골퍼들은 그곳에서 쳐야 합니다. 일단 매트가 좀 작은 경우에는, 아니면 좀 뭐 캐디가 좀 나이스해 보이면 매트 뒤에서 혹은 매트 옆에서 쳐도 되냐고 물어봐야 하고요. 저는 이 역시도 골퍼의 권리라고 생각합니다. 비록 골프장에서 매트를 설치해 놨다고 하더라도 그 밖에서 칠 수 있는 것이요. 인테리어가 좋은 레스토랑에 예약을 했는데 창고 같은 구석방에서 식사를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요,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매트 위에서 티샷을 할 때는 꼭 주의할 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첫째는요, 얼마나 미끄러운지, 그리고 혹시 꿀렁꿀렁 거리지는 않는지를 체크하는 것입니다. 특히 파쓰리 같은 경우에요, 매트 상태가 안 좋아서 지나치게 막 이렇게 꿀렁꿀렁 거리면요, 한 클럽 정도를 좀 더 여유 있게 잡고 쉬운 스윙, 이지 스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
겨울엔 골프화에 눈이 붙어 있기 때문에 미끄러지기 쉽고요. 그리고 요런, 요즘 같은 장마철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말 비에 미끄러지기가 너무 쉬우니까요. 비 오는 날에는 좀 스파이크가 있는 골프화를 신는 것이 좋고요. 매트가 있는, 매트가 좀 많은 곳은 아무래도 스파이크가 있는 골프화가 좋습니다. 두 번째는요, 그 매트가 연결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. 작은 매트 두 개를 연결해 놓는 그런, 붙여 놓는 거죠. 붙여 놓는 매트가 있는데 그 연결 부위, 그 홈에 거기가 그 티를 꼽기가 좀 편하잖아요. 티를 꼽기가 편하니까 그, 그 홈에 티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다른 데는 잘 안 들어가니까요. 그런데요, 여기는요, 가급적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그 이음새의 라인이 에이밍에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. 꼭 그 이음새가 아닌 다른 곳에 티잉을 해야 되고요. 만약에 그 이음새가 핀과 뭐 직선이라면 핀을 보고 있다라고 그러면 뭐 그곳에 꽂는 것도 어떻게 보면 꿀팁이기도 하지만요. 항상 그곳에 그 티잉을 할 때는 이 이음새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를 보고 그 이음새가 아닌 그냥 매트에다가 티를 꽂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는요, 가끔 빗살 무늬처럼 진한 부분과 연한 부분이 이렇게 라인처럼 연결되어 있는 매트가 있죠. 얼룩말, 얼룩말 무늬처럼요. 저는 그 매트를 돌돔 매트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. 이건 정말 개인적으로 최악의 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요, 에이밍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칩니다. 시각적으로요. 티 마크가 그 골퍼들이 에이밍하는데 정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요. 이 그 라인이, 굵은 라인이 엄청나게 영향을 미칩니다. 나도, 나도 모르게 핀 쪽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라인 쪽으로 에이밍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이런 매트는요, 이런 매트를 만날 때마다 우리 골퍼들은요, 그 라인을 무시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. 치고 나서 어, 이 라인대로 갔네 라고 하지 마시고요. 이때 그 볼의 라인이 있잖아요. 볼에 우리가 그 퍼팅할 때 쓰려고 했던 그 라인을 잘 이용해서 보내는 곳에다가 에이밍을 하면요, 그 매트 라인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곳을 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가끔 볼 라인으로 에이밍하는 게 벌타다라고 뭐 그렇게 생각하시거나 말하는 분들이 계신데요. 그건 아니고요. 이제 너무 쪼그리고 앉아서 라인 막 맞추는데 시간을 오래 두면 뭐 살짝 없어 보이기도 하니까요. 그걸 좀 시간을 뭐 이렇게 짧게 쓸 수만 있다면, 금방 할 수만 있다면 이럴 때는 그 라인으로 에이밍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골프장의 매트는 잘 지어놓은 집에 중간중간 다른 색깔의 벽돌이 있는 것과 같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만약에 골프장 사장이라면요, 저는 정말 그걸 못 볼 것 같습니다. 와, 내가 너무 이렇게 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정말 아름답게 지은 골프장에 그것도 티잉 구역에 저런 매트가 있는 것을요. 자, 이 매트가 얼마나 골프장의 격을 떨어뜨리는지 알 것 같은데도 아직 경기도 인근에도 그렇고요. 이 매트가 참 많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쳐야 하니까요. 오늘은 골프장 매트에 대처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